로검사 티비. 음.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로자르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보할 게 있으시다고.
아, 네, 맞습니다.
네.
일단 플레이는 그 시월 이십사 일 수요일에서 이제 목요일 넘어가는 새벽 네 시 반쯤에 이제 그분이랑 이제 배틀그라운드 공식 디스코드 서버에서 이제 만나서 플레이를 하게 되었고요. 그분이 제가 구인 글을 올렸는데 들어오셨어요. 개인 디엠으로 구인 글을 올린 것도 이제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그 지금 화면 공유 가능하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지금 여기 메모장 켜놓은 게 제가 그 의심 구간을 전부 다 이제 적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구인글은 그때 이렇게 썼었습니다. 네, 이렇게 썼었고, 이제 두 명인 거나 한 분은 이제 저랑 같이 하셨던 이제 제 지인분, 밤님이라고 해서 이분이랑 일단 같이 팀원을 모았고요.
네.
첫 번째로 들어오셨던 분이 이제 이 보건님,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왔던 게 제가 오늘 제보하려는 이분이십니다. 네.
가입 시기가 이천십육 년이면 꽤 오래되셨는데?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긴 해요. 가입도 오래됐는데 뭐 아직도 하고 있는 거 보면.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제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자면 일단 저는 현생 때문에 배그를 못 하다가 그냥 각, 최근에 가끔 짜잘짜잘하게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십사 일 새벽 수요일에서 목요일 넘어간 새벽에 이분들을 만나서 이제 게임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같이 플레이를 하는 도중에 저는 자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판에 비캔디를 하시는데 이제 같이 하셨던 보건님께서 사 번님 마지막에 들어오셨던 아까 그 이분께서 핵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디엠으로.
음.
그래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 판 쪽내고 한번 이제 뭐 리플레이를 보자 얘기를 한 다음에 리플레이를 보려고 쫑을 내고 이제 저희는 셋이서 그 방에서 이제 리플레이를 보는데 이제 리플레이를 보려고 라이브를 키자마자 이제 나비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제 리플 보는 거냐, 좀 의심되는 장면이 많아서 저희가 리플 보고 있었다. 근데 이제 나비님께서는 본인이 없는 자리에서 이제 본인을 핵이라고 단정 짓고 이제 리플레이를 보니까 기분이 나쁘셨는지 그걸로 많이 뭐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 같이 영상을 보면서 이제 뭐 해명을 해달라 하셨는데 해명도 저는 솔직히 그때 말씀하신 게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일단 제대로 된 해명도 아니었던 것 같고, 또 제가 오늘 로자님께 여쭤봤던 것처럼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나비님한테 그 오늘 제가 이 로검사를 할 건데 오실 거면 오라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뭐 개인 디엠 한 것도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잘 나오시나요?
네. 그리고 오늘 열한 시까지 로자르님 방송 오세요. 이제 로자르님이랑 얘기 다 해놨으니까.
아, 돈 걸고 하자고 했네요.
네, 맨 처음에 이분이 돈 걸고 로검사를 하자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뭐 알겠다 하고 했었는데 이제 그 당시 또 새벽이기도 하고 이제 막상 해주실 분 없어가지고 그냥 흐지부지하게 다음날 넘어갔는데 했는데 아 가능하다 했는데
어, 당사자라고 하는데요. 그 디코 초대해달래요, 지금.
아, 네, 지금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보면서 뭐 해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자르님.
여성 유저신가요?
반갑습니다. 네, 맞아요.
변조 아니에요?
아닙니다.
진짜 여성 유저예요?
로자르님,
당신은 핵이 아닙니다.
그, 이거 돈 안 거나요?
네. 아니요, 돈을 걸 필요는 없죠, 굳이? 너무 돈으로.
근데 로자르님, 로자르님, 이런 말이 진짜 죄송한데 돈 안 걸면 저는 이걸 할 이유가 없어요.
네네네. 네.
이게 배그든 아니든 모든 게임이 핵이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은 아무런 책임을 질 것도 없고요. 자기 마음대로 그냥 그렇게 얘기하고 끝이에요.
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전 지금 이 사람 때문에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았었거든요.
네.
이 사람이 정말 정말 얼마나 악질이냐면 첫날에는 네 명이 있었어요.
네, 목소리가 들리네요. 네.
게임을 네 명이서 같이 했으니까. 그때는 죄송하다고 도계자까지 받고 다 했거든요, 저한테.
네.
근데 이 사람이랑 저는 돈 얘기가 나왔어요. 다른 사람이랑은 안 나왔는데 우리 둘끼리는 결론이 안 나니까 차라리 문자를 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얼마요? 이렇게 물어보길래 제가 십만 원이라고 했더니 오십만 원 하자고 돈 없냐고 이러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 한다고 했어요. 그러더니 그 다음 날에 갑자기 저희 클랜에 들어오게 돼요. 갑자기 뜬금없이. 이때 이미 저는 이 사람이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제가 그래도 그냥 넘기려고 그렇게 넘겼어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제가 롤 하고 오니까 갑자기 제가 도주를 했대요. 롤 두 판 하고 왔는데 심지어 제가 롤하러 간다고도 말을 했거든요. 심지어 저희 클랜원한테도 디엠을 보내서 민폐를 크게 쳐놨어요. 공론화가 가능한 비제이가 올 때까지 저는 디엠을 전부 무시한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사람이 말이 또 바뀌어요. 제가 로자르님 방송 켰으니까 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일중이래요.
네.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물론 오후 일곱 시 삼 분에 이, 삼십 분에 일을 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제 디엠을 씹어요. 그러다가 일을 계속 안 하다가 그것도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갑자기 일을 한대요. 수요일이랑 목요일이 휴무일이래요.
음. 네.
무슨 일인지도 말을 안 하고요. 퇴근은 또 열한 시래요. 만약에 로자르님이 저라면 이 상황이 납득이 갈까요? 그리고 저보고 문철을 저 혼자 하고 아니라고 판명이 되면 그 후에 입금을 하겠대요. 그게 정상적인 인간의 사고로 나올 수 있는 생각인가요? 그래 놓고서 이틀이 지났어요.
네.
그리고 갑자기 오늘 오후 다섯 시에 그냥 오늘 열한 시까지 방송을 와라. 그냥 그렇게 통보를 해요. 그래 놓고 자기는 또 돈을 못 건대요. 그냥 막무가내로 몰아가는 거 말고는 이 사람이 책임지는 게 뭐가 있는데요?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만 할 거면 안 간다. 막무가내로 할 거면 왜 하냐 이랬더니 오든지 말든지 이러는 거예요.
음.
이게 진짜 정상적인 지금 상황인가요?
음. 이게 뭐, 아, 네.
저,
리티님 말씀해 주세요. 할 말 있으신 것 같은데.
아, 네. 일단 너무 지금 계속 나비님 입장으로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냥 차라리 지금 디엠을 오픈한 다음에 상황을 제가 설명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네.
여기 보시면 맨 처음으로 올라갈게요.
네.
일단 이때 닉네임 받고 초대했던 겁니다.
네.
그리고 문철 하실 거예요. 그래서 문철 하자고 제가 새벽 다섯 시 이제 오후에 연락 오셔서 해서 이제 방송 켜줘야 말 좀 해달라. 그리고 리플을 보내달라 하세요. 저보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여기 흐지부지 끝났는데 아까 전에 뭐 제가 롤 하러 갔는데 안 와서 이제 뭐 급발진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네, 기울님이라고 이제 원격하시는 분이 이제 방송으로 오신 거예요.
네.
이분이 아까 전에 보면 이제 오시면 말씀해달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열두 시쯤에 오셔서 이제 방송에서 문철을 하자 그래서 문철도 하고 이제 뭐 원격도 가능하다 하시고 이제 원격도 하시죠 이랬어요.
네.
기울이나 삐오 같은 모두가 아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기울님한테 부탁하려고 한다, 방송도 키셨으니까. 네, 근데 갑자기 이제 롤하러 가니까 방송 키면 말 좀 해달래요. 뜬금없이. 그래서 제가 바로 말씀드렸죠. 그냥 아 지금 기울님 방송 오셔라. 그리고 통화도 걸었어요. 여기 보시면 바로 통화 걸고 계속 안 받으시는 거예요. 계속 통화를 거는데 심지어 뭐 자리 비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온라인 상태이신데 전화를 계속 안 받으셔요. 보시면 시간대 보시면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도 안 됐어요. 일 분도 안 됐는데 롤하고 왔다는 거짓말은 식상하시다. 그래서 선생님 십 분 기다려드린다. 불응하시면 핵인 거 인정하는 걸로 해서 공론화 시키겠다 하고 계속 전화를 했어요. 제가 사십오 분까지. 근데 이제 마지막 전화를 하고 이래도 한 진짜 오 분 동안 기다, 오 분 동안 기다렸는데 안 받아가지고 그냥 게시판에 이렇게 올려버렸습니다.
네.
의심됐던 장면들을 클립을 따가지고 그랬더니 이제 갑자기 뭐요?
음.
하면서 롤하고 온 거 맞는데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요. 롤을 하고 올 수 있어. 그러면 닉네임은 솔직히 까놔야죠. 그러면 이제 전적 검색하면 몇 시에 뭐 했고 그런 게 나오니까.
아, 그죠, 그죠.
그리고 또 웃긴 게 열두 시 반에 롤을 시작했다 쳐요.
그죠, 그죠.
근데 한 시 오십이 분에 답장이 와요. 저도 롤을 했던 사람으로서 아무리 롤을 진짜 길게 해도 막 오십, 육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뭐 칠십 분 할 수도 있어요. 그것밖에 안 걸리는데 그 와중에 디스코드 한 번은 안 본다는 게 말이 돼요? 저는 상식선으로 이해가 안 됐었어요.
그래서 뭐 이제 뭐 이제 앞뒤 가릴 거 없다 이거냐. 그래서 실컷 공론화 해라 미친 새끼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약간 기분이 나쁘니까 이제 욕을 먹으니까 이제 기분이 나쁘니까 그럼 지금이라도 뭐 원격 문철하자. 왜냐면 그때 디울님이 계속 방송하고 계셨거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뭐 원격이 문철하자. 계속 횡설수설을 하시는 거예요. 요점은 지금 원격 및 문철을 하는 건데. 그래서 문철은 어제부터 내가 계속 한다 말씀드린 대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자 했더니 이제 로자르나 문철하는 방, 사람 방송키가 말할 테니까 그 전까지는 앞으로 디엠 싹 다 무시함 막 이러는 거예요. 네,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메일로 그때 로자르님한테 제보를 했었던 거예요.
네.
로자르님 환대해 주지 않을까 조만간.
네.
그리고 이제 로자르님한테도 보냈다 하더라고요, 나비님께서.
어? 나 안 왔는데? 로자르 유튜브 이로 보내셨는데? 뒤에 숫자 이를 붙이셨네.
아, 실수였구나.
아,
아, 죄송합니다. 네.
다음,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네.
저, 네네.
네.
이 사람이 얼마나 쓰레기 같은 인간이냐면 그때 게임 끝나고 리플 보는 과정에서 당일날에 이미 저한테 X나 새끼 이런 욕을 엄청 했어요.
네? 네.
욕이란 욕은 다 해놓고 다른 데 가서 자기는 깨끗한 척 그래놓고 지금 방송에서도 지금도 제가 먼저 욕했다고 하고
네.
예?
이게 말이 되나요?
뭐, 뭐라고요?
그리고 저는
뭐라고? 아, 음.
네?
제 모든 플레이 완벽하게 다 설명이 가능해요. 이 사람도 하도 디엠을 쳐보내고 다녀가지고 제가 경쟁전을 하든 뭘 하든 다른 모르는 사람한테도 디엠이 오고 그랬어요.
아, 네네. 네.
그분들한테 제가 따로 다 해명을 했거든요.
네.
그 사람들 다 저한테 사과를 이미 했어요. 어차피 저는 다 해명 가능해요.
우선은 뭐 욕하고 싸운 거는 뭐 두 분의 그거는 문제라서. 근데 이 핵은 그 나비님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의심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네, 말씀하세요.
저도 핵 의심 많이 받고 핵 악플도 많이 달려요. 이 새끼 핵이다. 근데 저는 오히려 즐겨요. 왜냐, 아니니까. 당당하니까. 진짜 떳떳하신 분들은 그냥 진짜 제발 봐달라고 해요.
네네.
왜냐면 진짜 아니니까.
저도 똑같은 입장이에요.
네.
저도 솔직히 말하면 저도 핵무새고 배그라는 게임이 어쩔 수 없잖아요. 당연히 그렇게 많이 말을 해요. 그래서 이해를 해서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의 목적은 온전하게 그게 아니에요.
네.
저를 스트레스 받고 그냥 퍼뜨리고 이렇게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게 이 사람들 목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돈을 안 받고는 도저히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음. 아, 네, 우선 알겠습니다. 혹시 그 영상을 좀 봐도 될까요? 뭐 다 해명이 가능하다고 하셨으니까 나비님이.
네네. 네. 네, 맞.
아니요, 저는 돈 벌기 전까지는 못하겠어요.
대신에 그 전에, 예, 그 전에 뭐 걸으라고 하시는데 이 부분에 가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저 사람이 책임지는 게 뭐예요, 로자르님?
이제 제가 자꾸 이렇게 화를 내듯이 말을 내서 죄송한데 한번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시겠어요? 저 사람은 저한테 이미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줬고요.
음. 근데 나비님 뭐 스트레스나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리티님이 주신 게 맞으시고 그렇지만 이 리플레이는 같이 게임 했잖아요. 이거는 저분의 권리예요. 보는 거는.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것도.
스스로 보는 건 상관없죠. 근데 라 로자르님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런 식으로 해 버리면은 그렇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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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네. 네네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아니라고 해명이 나고 나면 저 사람은 책임지는 게 뭔데요?
응?
그냥 이렇게 하고 끝이잖아요.
그냥 욕을 먹겠죠?
저는 이런 문화 자체가 지금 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냥 일단 리플레이 보고 하면 안 될까요?
저 사람이 리티지 욕먹을 게 뭐가 있어요?
왜 이리 말이 긴지 모르겠네. 왜 이리 쌔바닥이 길지? 그냥 리플레이 한번 보고 아이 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리플레이 보는 거 천만에 만번에 상관없어요. 근데 방송에서는 안 되고요. 방송에서 할 거면 돈 걸고 하고요. 그다음에 로자르님이랑 일 대 일로 하는 거는 제가 얼마든지 해명할 수 있어요. 근데 방송에서 하는 거는 공공연하게 자, 그 공개된 장소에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저 리티님이라는 분이 책임을 지는 게 뭐가 있냐고요.
네. 리티님 혹시 책임을 질 생각이 있으신가요?
지금 이게 하는 게 문철이잖아요.
네, 돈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사람은 책임질 능력이 없어요.
아, 네네네.
제가
저 사람 배그하는 게 이틀
네네. 거신대요.
아, 저,
됐는데.
네.
잠시만요. 그 잠시만, 아, 저 죄송한데 말 끊어서 정말 죄송한데 두 분 다 잠깐만 제가 먼저 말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네네.
말씀하세요.
네. 그러면 피해 보상금으로 제가 오십만 원씩 그 제가 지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로자르님 방송에서 하는 말입니다. 런을 치면 어떻게 하냐 이런 말 하실 수도 있는데 뭐, 뭐 로자르님이 뭐 보증금을 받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안 되셔, 안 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어, 보내지 마시고, 예, 그냥 보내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처랑 실제 폰 번호랑 이런 거를 지금 디엠으로 보내주시겠어요?
네. 네. 저도 걸 텐데 나비님도 거세요. 그러면 이긴 사람이 다 가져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원래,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긴 해요.
그러면 디스코드로 계좌번호 보내주시겠어요?
아니 난 이렇게까지 커질 문제인가 싶기도 해.
근데 이게, 아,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애초에 네.
이 금전적으로까지 저는 솔직히 좀, 이거는 저는 좀 말리고 싶거든요. 왜냐면 이게 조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될 수도 있어서.
저는 그것도 저도 이해를 하는데 이제 완전 불법인 것도 아니고요.
네. 네.
저 사람 이미 저한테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줬는데 이런 아무런 책임도 안 진다는 게 무난하게 흘러간다는 게 그냥 물타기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어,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공개적인 자리에가 문제라는 거기 때문에 공개적인 자리에서 제대로 된 사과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게 꼭 금전적으로까지 갈 필요는 없다 생각해요, 저는.
이 사람 그 당일날에도 저한테 사과는 했다니까요. 네 명 다 있는 곳에서도 사과를 했었어요. 근데 돈 걸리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그 사과를 했던 게 그 사과를 제가 어떤 사과를 했는지 혹시 기억나실까요? 기억 안 나시죠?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님 안, 자리 안 계실 때 몰래 뒤에서 리플레이로 봤던 거에 대해서 사과를 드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보건님, 밤님 두 분 다 증언하실 수 있으시고요. 나중에 오시면.
자, 그러면 그러면 제가 그러면 중재해 드릴게요.
아, 리트님 어쨌든 사과했 거 맞잖아요.
그러면 두 분이 따로 금전을 거세요. 저를 거치지 말고.
그래서 제가 오늘 디엠이 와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최소한의 보증인을 갖추고 로자르님한테 가자 했는데 이 사람이 그냥 막무가내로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 사람은 사 일 전부터 지금까지 스탠스가 쭉 그거예요.
네.
자기는 돈을 걸기가 싫은 거예요. 어떻게든 책임을 안 지고 뭔가 하고 싶은 거예요.
네, 나비님, 우선은 리티님이 거신다고 하셨으니까 두 분이서 이제 거시는 걸로 얘기를 마무리합시다. 서로.
네,
네네.
되셨죠?
알겠습니다.
네, 됐죠?
네. 네.
네네네네. 두 분 다 이제 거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자,
네.
근데 어디로 입금을 하나요?
땅땅땅. 아, 끝나고 서로한테 주시면 돼요.
안 돼요. 아니 선입금을 당연히 받아야죠. 그건 말이 안 되죠. 문자를 하는데 어떻게 후입금을 받아요?
저는 이거를 해본 적이 없어요. 돈을 받아본 게. 어, 전 솔직히 이거를 좀 하기도 싫어요.
아.
제 계좌에 이 두 분의 이 돈이 들어온 것도 싫고, 솔직히.
아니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돈 받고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너무 무서워요, 지금. 그 돈이 검은 돈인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이해를 합니다.
그, 여튼, 제가 뭐, 이거 하진 않을 거고, 어, 이건 두 분이서 돈을 나누시고, 만약에 튀거나 이러면 제가 박제시켜 드릴게요, 유튜브에.
어.
아, 이 사람 돈
네네네.
박제 이런 걸로는 아무런 의미도 없잖아요.
안 주고 튀었다. 아니, 의미가
저는 그런 걸로는 안
그 아
크죠.
돼요.
저 저 죄송한데 제가
의미가 크죠.
아 저한테는 의미가 없어요.
죄송한데 제가 말해도 될까요?
아니, 왜 의미가 없어요,
제가
저는 저 사람이 박제가 되든
나비님?
<clears throat>
욕을 먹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 남이 욕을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사이코패스들이나 그러는 거고요. 저는 저 사람이 욕을 먹든 아무런 관심도 없어요. 최소한의 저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책임을 지신다고 하시고, 예, 보내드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리티님이?
아 그러니까 뭐 그래요. 해명하지 마요. 나가시고 일단 저는 일단 로자님이랑 오늘 했던 거 진행할 테니까 나중에 해명하고 싶으시면 찾아오세요. 그리고 로자님한테 문의 넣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말이 되나요?
아이
말이 되긴 하죠?
애초에?
본인 리플레이셔서.
공개적인 장소에서 그렇게 하고 책임을 안 진다는 게 말이 되나요?
내가 언제 튀김 안 친다고 했냐고요.
아, 이게, 예,
<laughs>
아 소리 지르지 마세요.
리티님이, 리티님이 지금 아니게 되면 이제 입금하신다고 이제 얘기를 하셨고,
듣기 싫으니까. 자연님, 자연님이 약간 그 조금 누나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요.
네. 네.
제가 서든어택을 예전에 자주 했었거든요. 아니 자연님, 론처럼에서 선입금을 받는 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라 뭐라 말을 할 그게 없고요.
네네네.
음.
아, 그러면, 어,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입금을 받을게요, 두 분.
알겠습니다. 바로 드리겠습니다.
저 휴대폰 좀 가져올게요.
네네네네네네. 어우, 야, 이거, 어, 이거 어지럽다, 되게.
뇌물수수죄로 입건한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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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 나 진짜 싫은데 이렇게 돈 이거 하는 거? 따로 하면 안 돼? 둘이서? 어, 난 내 통장에 이런 돈이 들어온 게 난 너무 싫어요, 그냥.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게 돈 걸어야 되겠나요, 님들?
그 제가 천 번만 더 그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얘기할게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굳이 돈까지 걸면서 할 내용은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제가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저 사람이 이미 저질러 온 것들이 너무 많고요.
네.
로자르님 말씀을 천번만번 이해하는데요. 저 사람이 하는 행동이 계속해서 돈 거는 것만 피해서 막 자기한테 유리하게 하려고 해왔어요.
어, 어,
도저히 그거를 뭐 눈 뜨고 보질 못하겠어요, 제가.
어, 어떻게 돈 거는 걸 피해서 유리하게 했다는 거죠?
첫날에는 네 명 있을 때 죄송하다고 저한테 했었죠.
네.
근데 이 사람이랑 돈 얘기가 나온 거는 이분이랑 저뿐이었어요. 저 사람이 네네.
아, 근데 혹시 나비님, 본인이 먼저 돈 걸자고 하셨나요?
아닙니다.
네?
네?
리티님이 저, 제가 문철을 먼저 하자고 했고요. 리티님이
네, 그게 그 말
네?
얼마 걸까요?
아닌가요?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근데 디엠 내용을 보건대 나비님이 먼저 하자고 하셨거든요?
제가 십만 원이라고 했고요. 아닙니다. 로자르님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 리플레이를 보는 디스코드 상황에서 제가 문철을 먼저 하자고 했고요.
네, 그러니깐요.
리티님이 저한테 얼마냐고 물어봤고요. 제가 십만 원이라고 했는데 저 사람이 나한테 돈 없냐고 비꼬면서 오십만 원이라고 했고 제가 승낙을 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비님이 먼저 하자고 하신 건 맞잖아요?
문철을 제가 먼저 하자고 했지 돈 걸자고 한 거는 리티님이 먼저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깐요. 그러 아.
근데 이 사람이랑 저는 돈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랑 저는 돈 얘기가 나왔어요.
다른 사람이랑은 안 나왔는데 우리 둘끼리는 결론이 안 나니까 차라리 문철을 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다른 사람이랑은 안 나왔는데 우리 둘끼리는 결론이 안 나니까 차라리 문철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니 자연님,
아니 자연님, 문철하면서
네네네.
문철하면서 선입금을 받는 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라고 말을 할 그게 없고요.
선입금을 받는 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라고 말을 할 그게 없고요.
아, 아니. 네.
저는 정말 배그를 계속하고 배그에도 애정이 많아요. 근데 저 사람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장난식으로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고 제대로 지금 진행이 안 된다고요.
네. 어떤 걸 넘어가려고 하시나요? 어떤 걸 넘어가려고 하시는데요?
시종일관 장난으로 넘어가려는 스탠스예요. 저 사람은 책임질 게 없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어, 어떤 부분을요?
아, 일단 이제, 아, 이제 이런 말은 그만하고, 네.
그러면 그러면 네, 나비님 그러면 돈을 받으면 책임을 진 게 되는 건가요? 나비님이 만약에?
최소한의 책임이 되는 거죠. 저 사람이 만약에 프로게이머였다, 아니면 로자르님 같은 뭐 전 프로게이머였다, 아니면 방송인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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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런 거는 공개된 장소니까 충분히 책임의 여하가 있다고 생각해요.
뭐였지? 뭐였지?
리티님도 너무 막 낄낄 막 거리지 마시고 조금 네, 좀 진정해 주시고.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이야.
아니 자랑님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이분이 갑자기 화면을 트셔가지고 무의식적으로 봤는데,
아니 그거 충분히 본인이 크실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아니 이런 식으로 진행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거는
막무가내로?
제 알 바 아니고요. 난 그냥 영상 틀고 있어. 난 영상 보고 싶어서.
그냥 본인 플레이한 거 트신 것 같은데요? 같이 플레이했던 리플레이?
아니 그니까 지금 공개된 장소에서 문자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 논의 주제가 핵이냐 아니냐를 논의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로검사라는 거고.
예.
진짜 왜 그러세요?
저요?
어 진짜 이거 뭐
아 근데 보는 게 그렇게 잘못됐나요 혹시? 리플레이를?
아 잘못됐죠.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고요.
네?
<clears throat> 어 다음 게
충분히 책임질 수 있는 상황에서 서로가 해야죠. 다른 사람한테 다 물어봐요. 그 선의가 안 받고 문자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 있어요?
그러면 받을 테니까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니 씨. 아 갑자기 기분 나빠지네.
아니
그래서 이제 나비님이 박기 시작하셨습니다. 여기 쪽으로.
그랬는데 제 말이 이해가 되겠어요, 당연히? 이 딴 개념이 이해가 되겠어요?
보통 이렇게 저기 보고 있으면 총을 안 집어넣고 샷을 쏘려고 하잖아요.
네.
그것부터가 이미 님 밑전이 다 드러난 거예요. 이 일차 배그님아 이거 방송 좀 봐주실래요?
네, 이 일차 배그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럼 얘를 안 쏘고 있었다는 거는 여기에서 각 나오는 데까지는 팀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냥 꺼지세요, 제발. 더 꼴값 떨지 마시고.
와 진짜. 그래 님이 이해가 안 가는 게 당연하죠. 배그 이틀 했는데 어떻게 이게 되겠냐요.
그리고 계속 감정을 호소하는 게 웃기고 지금.
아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배그 이틀 갔는데 다음에 친다면서요.
이거 진흙탕 싸움 되지 말고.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Keep my head up when I act, head up, that's a fact.